오늘의 장발장. 오늘도 헤이븐에서 오멘을 하는 장용환씨. 뭔가 느낌이 헤이븐 많이 나오는 것 같다. 물론 난 오멘 유저라서 헤이븐 많이 나오는 건 상관이 없기는 한데 이상할 정도로 많이 나오네. 열심히 한번 싸 돌아다녀 봅시다.
시티. 레나.
아, 이걸 못 잡았네 내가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.
はい。
우후. 맛있게 먹었다. 우리 팀이 빠르게 죽어나가면서 불리하게 시작된 이번 라운드.
ななじゅう。
연막을 C사이트에 하나 깔아서 상대를 방심시키고 조용히 A사이트를 들어가줍니다. 찐따마냥 구석에 있는 오멘을 잡아주고 킬조이가 설치를 하는 사이 전 헤븐의 텔레포트를 타서 자리를 잡아줍니다.
ナイス。 シティ、ナイス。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シティ。あー、でかい。
아하, 이거지. 이 맛에 오멘 하는 거지. 응? 우마이. <laughs> 엄진 살살 녹는다. <laughs> 그렇게 완벽하게 분위기를 가져오는데 성공한 장용환 팀.
エロ。エシソバー。レナメン。
어디로 텔 탄 거야?
거기 아니에요?
シリンク、キルジョイ。ナイス。
나이스. 아, 너무 맛있는데? <laughs> 오멘, 오멘 너무 잘 맡겨줘.
공수 교대.
와, 오멘, 오멘아. 야, 씨, 고맙다, 야. <laughs> 너 맛있게 낚여줘. 개맛있음, 리얼. 십일 대 일로 공수교대. 이 정도 라운드가 역전당할 확률은 길 지나가다가 번개 맞을 확률만큼 극히 낮기 때문에 이미 승리를 확신한 상태였습니다.
裏っすね。ここ裏。 ナイス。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ガレージ。一人。
아, 얘 더 많네.
삼십 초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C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Auf Wiedersehen.
オメひゃくろく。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대처치! 궁극기 준비 완료.
아, 아, 피닉스가 너무 못해줬다. 아깝다.
명
그래도 아직까지 상대는 오 라운드, 저희는 이 라운드만 따면은 게임을 승리하기 때문에 그렇게 나쁜 상황은 아닙니다.
그림자가 간다.
스파이크가 중앙에 떨어졌습니다. 되었습니다.
도망치는 게 좋을걸?
えっと、えっと、きゅうじゅう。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얘들아. 얘는 아니잖아. 나 진짜 많이 팼는데.
이번엔 어떻게 할지 궁금해?
진짜 진짜 많이 팼는데.
잘했던 기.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팀 A.
어... 바로 따라잡혔네. 큰일이다 이거는. 큰일인 건 아는데 어, 막을 힘이 없다. 난 방금 내가 한 플레이가 최선이야. 어, 어, 이 이상은 나도 못해. 어.
さんてん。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야, 이걸 따라잡힌다고? 말이야? <laughs> 아니, 진짜 말이야? 야, 다른, 다른 의미로 유튜브 각이긴 하다. 어. 웬만해서는 멘탈 터진 티를 잘 안 내려고 하는데, 아, 이거는 멘탈 너무 터지네요.
공격팀 승리.
어떻게 십이 라운드 연속으로 따이지? 여러분들은 이렇게 멘탈 터진 적이 있나요?